안녕하세요. 대박난박약사입니다. 연휴도 끝났고 오랜만에 그 유튜브 앞에 다시 섰는데요. 우리 대박님들 오늘 매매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사이 좀 상당히 혼란스럽죠, 매매하기가. 그런데 요사이 그 거래량이 급증을 하는데요. 사실은 동전 주식들이 거래량이 많은 급증 관계로 거래량의 그 왜곡 현상이 지금 빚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그 1,000원짜리 미만 동전 주식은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요사는 그 말하자면 소외주라고 그래가지고 1,000원짜리 미만들이 엄청나게 거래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요것들은 사실은 조금 주의를 해야 됩니다. 요사이 이제 거의 또 한번 또 폭락하면은 걷잡을 수 없이 폭락을 하니까 여러분들 적당한 선에서 빨리 먼저 뛰쳐나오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동전 주식이 이제 말하자면 너무나 인기가 좋다고 그래가지고 거기 또 몰빵해가지고 완전히 또 넋을 잃어버린 사람도 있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여튼 요새 그 장이 옆으로 횡보하고 어느 정도 조정을 받게 생겼으니까 지금 동전 주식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 거래량에 그 말하자면 거래는 많아요. 그런데 이게 동전 주식들이 많아가지고 거래 대금이 현저히 줄어들고 그래서 질적으로 상당히 왜곡 현상이 되고 안 좋습니다. 예, 그런 점을 좀 양지하고 지금 주가 지수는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박스권에서 아마 지루한 박스권장이 아마 3월달까지는 좀 지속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만은 하여튼 빠지면 올라가고 올라가면 내려가는 그런 박스권장입니다. 이 말하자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질이 안 좋은 동전 주식들이 또 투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 보여드릴 것이 있는데 이 지금 동방이라는 주식이 있어요. 동방.
근데 이 동방이라는 주식이 오늘 그 시간 위에서 이게 동방이라는 주식이 850원이 떨어졌어요. 시간 위에서 말하자면 이게 상한가를 치놓고 850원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즉 그러니까 거래량이 100만 주 가까이 됐어요. 이것은 일정 세력이 털었다는 얘기입니다. 일정 세력이 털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동방 관련주는 내일 아침부터 사러 들어가면 정말로 큰 코 다칩니다. 여러분들 한번 주의를 하시고, 그 요즘 주목받고 있는 이제 동방 관련주인데 그 쿠팡 관련주죠. 쿠팡. 말하자면 동방은 쿠팡이 나스닥 예비심사 통과를 했다고 그래가지고 3조 가치 투자 여러 개 확대로 큰 상승을 했다 해서 지금 많이 달라들었어요. 그런데 사실은 그렇게 엄밀히 따지고 봐서는 우리가 동방이 수혜가 있다고 하지만은 이렇게까지 지금 주가를 올려올 만한 그런 수혜가 되는가 여러분들이 한번 깊이 냉철히 생각해 보고요. 이제는 조금 보유자의 영역이기 때문에 너무나 달라들지 마시라 하는 의미에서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드디어 시간 외에서 100만 주 가까이로 아주 급락을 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내일 아침부터는 아마 또 혈투가 벌어질 것 같습니다. 너무나 달아들지 마시고, 이렇게 그 고공행진하는 종목들이 내일 거래가 한번 팍 터지면서 음봉으로 쭉 빠져버리면 한 2, 3일은 쭉 더 빠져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 한번 달아들는 망정, 지금은 여러분들이 내일은 절대 이 쿠팡 동방 주식들 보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HTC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봉이 조그마한 다음에 봉이 길이가 길어졌으면 이때가 꼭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일 아침에 이 시초가가 고가될, 이 KCTC는 시초가가 고가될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내일 거래 터지면서. 그 다음에 KCTC는 쿠팡과 물류 협약, 나스닥 상장 기대감으로 이제 급상승했는데, KTH가 또 있죠. KTH는 콘텐츠 계약금으로 강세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동방이 지금 대장주이기 때문에 동방의 그 주식을 예의 주시해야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 내일 아침에 또 조심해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차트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사이 그 동방을 가지고 수익을 많이 낸 분들이 있지만은 이제 내일부터는 정말로 조심을 해야 되겠다. 1차 상승, 2차 상승했어요. 근데 이제 한 번 더 했다가 3차 상승도 갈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 상승이 가파르게 상승을 해서 여러분들 들어가면 안 되겠습니다. 10배 가까이 여기서 한 번 더 상승하려면 2,000원짜리가 2만원까지도 만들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한 5배, 6배에서 끝났으면 끝나는 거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주의해서 내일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MS 오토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테슬라 세미트럭 하반기 출시, 그 트럭 출시로 해가지고 MS 오토텍이 또 조금 각광을 받는데 얘는 횡보를 좀 해가지고 좀 상당히 올라갔어요. 근데 옆으로 조정받을 때 내일은 거래가 터지고 약간 조정 기미가 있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또 사러 들어가지 마시고, 예, 요것은 조정을 오래 받았으니까 조금 이런 의미에서 한번 좀 소개를 했습니다. 너무나 또 의외로 또 잡지 마세요. 근데 오늘 이제 동구바이오제약이라고 있는데요. 이 동구바이오제약이 지금 그 D&D 파마텍이 미국 자회사 그 TLY012 FDA 전신 경화증으로 희귀약품을 지정했다고 합니다. 말하자면 그런 그 뉴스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동구바이오제약은 그 한 주당 두 주를 주는 그 무상증자를 대폭 해버렸어요. 말하자면. 그러니까 보통주 한 주당 신주 두 주를 배정해주는 그 무상증자를 결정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오늘 거래가 이렇게 터졌어요. 그런데 이 동구바이오는 한 주당 두 주를 주는 무상증자를 했기 때문에 아마 상승 여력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신주 두 주를 배정하는데 그 무상으로 주기 때문에 이 신주를 다음 달 3일까지 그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는 말하자면 권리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무상증자를 한 주당 1대1로 한 게 아니고 한 주당 두 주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상승할 여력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거래가 이제 한번 터졌기 때문에 내일은 살짝 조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 조정을 얕게 받으면 바로 이게 가는 형태가 됩니다. 말하자면 이 거래가 터져서 부담이 갑니다만은 이 거래를 이기고 위로 서버렸으면 이 세력들이 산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다음 달 3일 날, 즉 말하자면 그까지 말하자면 권리를 주기 때문에 요것은 그 주가 움직거림을 예의 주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무상증자를 1대1로 했다고 그러면 별거 아닌데 1대2로 했기 때문에 상당한 그래도 이게 호재예요. 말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쉽사리 주식을 내다 팔지 마시고 한번 그 조정시 매수를 해서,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 그 보통은 무상증자를 할 때 유상도 같이 하는데 무상만 했어요. 그러고 또 한 1대1로 하는데 1대2로 해버렸기 때문에 상당한 그 말하자면 기간도 지금 한 거래일수로 보면은 한 열흘 정도 있습니다. 열흘 이상 있기 때문에 예의 주시를 해서 아마도 좀 조정받으면 굉장한 좀 효과를 좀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무상증자하고는 조금 달라요. 그리고 동구 바이오 제약이라는 회사가 상당히 양호합니다. 상당히 양호한 회사고, 또는 이거 앞으로 그 전망성이 있는 회사입니다. 이게 동구 바이오 제약이. 그리고 이제 말하자면 상당히 그 약품 관리 같은 것도 잘하고요. 그 희귀의약품을 FDA에서 말하자면 지정했다고 하는 그 뉴스도 있고, 그러니까 유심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그 대박클럽의 그 회원님들하고는요, 그 요사이 이제 매매를 사실은 뭐 단기 매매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보면은, 근데 오늘은 핑거 있죠, 핑거. 이 핑거를 매매를 했는데요. 두 번을 오늘 이제 여기서 사서 팔고 뭐 또 사서 다시 또 익절하고 이런 스타일로 한 두어 번을 했습니다. 핑거를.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이 주식이 굉장히 좀 무거워요. 여기서 사가지고 음봉이 나서 그냥 바로 팔아버렸는데, 이게 그 오늘 반도체 종목들이 가다가 좀 꺾이는 모양 같아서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요새 이제 오늘 한 서너 가지 종목 이렇게 매수 매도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하는데, 단기 매매를 주로 요새는 합니다. 말하자면. 그런 정도로 한번 소개를 하고, 다음에 또 말씀드리기로 하죠. 그리고 이제 오늘 여러분들 그 HLB HLB 생명과학, 그 다음에 HLB 파워, HLB 제약, 이게 이제 급락을 해버렸는데, 이 HLB가 27%, 뭐 시간외에서 지금 이 보니까 이게 하종가를 갔어요. 수북이 쌓였는데, 이 코스닥에서는 이제 이런 일이 가끔 있어요, 말하자면. 그래서 이걸 보니까 이 HLB가 개발 중인 그 항암물질 리보세라닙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을 그 말하자면 허위 공시로 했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논란이 됐어요. 그래 이런 것이 한번 나오면은 이 주가가 상당 기간 이게 힘을 못 핍니다. 그래서 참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그 안타깝습니다만은 그 당분간 좀 이렇게 좀 그러네요. 이렇게 말하자면 코스닥은 이렇게 허위 공시나 이렇게 말하자면 그 못된 그 말하자면 이 말하자면 그 최고 책임자들이 좀 들어 있어 가지고 전체 그 코스닥을 먹칠을 합니다. 이것 때문에 오늘 코스닥이 좀 상당히 영향력을 좀 받아가지고 좀 빠졌는데요. 여기 HLB 제약도 그렇고 HLB 생명과학도 그렇고 HLB도 그렇고 이게 차지하는 비중이 코스닥이 상당히 높습니다. 앞으로는 좀 1000포인트 가기가 조금 버거운 그런 상황이 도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다 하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요사이 보면은 이 그 지금 반도체주가 어제하고 오늘하고 뛰었어요. 그 다음에 요새 그 동방 관련주, 쿠팡 관련주가 좀 상당히 열을 좀 품고, 그 다음에 조정 사이트가 왔음에도 옆으로 좀 횡보하고 있는데, 요새 보면은 이 자동차 관련주들이 굉장히 지금 요새 못 뜨고 있었습니다. 성우 하이텍이라든가 뉴인텍이라든가 많이 떨어졌어요. JNK히터, 화승 RNA, 그 다음에 구영테크, KB 오토시스, 이런 KB 오토시스, 구영테크, 화승 RNA, 이런 종목들이 지금 못 가고, 이 화승 RNA는 그나마 좀 덜 떨어졌어요. 유인텍, 성우하이텍, 이런 종목들이 지금 못 가고 있죠. 그 다음에 화승 RNA하고 구영테크, KB 오토시스, 요것은 조지아주 그 테마로 인해 가지고 영향력이 좀 있었는데, 아마 좀 2, 3일 정도 경과 있으면은 내가 보면은 자동차 섹터로 또 한번 또 분위기가 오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그 자동차 섹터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주십사 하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제가 저번에 그 자동차 섹터 종목을 한번 쭉 나열을 했는데요. 그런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을 가져주면은 다음에 이번 주에 한번 반등이 세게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이런 얘기를 좀 드립니다. 그리고 쿠팡 관련주, 동방을 위시한 동방, KCTC, KTH 요런 종목은 내일 좀 주의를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동구바이오제약은 증자로 해내가지고 굉장히 무상증자를 대폭했기 때문에 눈여겨봐야 할 주식인데 거래량이 좀 터졌기 때문에 조정시 매수해서 한번 꼭 다음 달 3일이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HLB 요거 아주 서리를 단단히 맞아버렸습니다. 이런 일이 좀 있어가지고 코스닥에 좀 악영향이 있겠다. 이런 말씀도 드리고, 제가 사실 그 요새 이제 교육자료도 좀 정확히 좀 만들고, 그 다음에 차트도 좀 여러 가지 많이 좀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요새 그 책에 그 어떤 그 제가 그 책을 하나 지금 2월 말이나 3월 초순에 내거든요. 그 막바지 작업 때문에 제가 조금 시간상 여러 가지로 좀 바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런 정도로 해서 이 제 그 유튜브를 한번 보시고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하여튼 내일 또 성공 투자하시길 빌고 오늘은 여기서 짧게 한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